사만 원? 일 리터에? 좀 싸요.
음.
그런데 어, 약간 끝에 약간 커피 맛 같은 거 같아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제, 제가 제일 처음으로 산 거 버팔로 트레이스 이거 가져갑니다.
음.
자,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저희 집에 이렇게 네 종류의 위스키가 있는데 제가 요즘에 위스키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아, 네.
제, 이제 제가 제일 처음으로 산 거 버팔로 트레이스.
버팔로 트레이스.
아, 버팔로 트레이, 트레이스 맞죠? 음.
그거는 조금 입문용이죠?
보통 입문용인 이유가 버번이 싸요.
음.
버번이 좀 저렴한 편이어서 얘가 한 보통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면 한 사만 원?
음.
일 리터에? 좀 싸요.
음.
그런데 버번이 입문용으로 좀 힘든 게 얘가 알코올을 치는 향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에 비해서 어, 알코올 향이 좀 세다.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 얘네들은 이제 그, 그 뭐냐 글렌캐런 잔이라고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어, 잔도 샀어?
그죠? 보통 이렇게 있는데 이건 다이소 샀어요.
와.
자, 보통 이런 잔에 많이 먹는데, 자, 버, 보통 위스키를 먹을 때 이런 잔에 많이 먹죠.
어,
왜냐면 이게 향을 이렇게 모아주거든요.
어, 어,
이렇게. 그래서 위스키 같은 것들은 향이, 향을 맡는 게 또 중요하니까 이런 잔에서 진짜 찔끔 요만큼 한 삼십 밀리리터 좀 따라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막 돌리면서 이렇게 마시면서 먹는다.
어, 어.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이제 보통 위스키 먹을 때 많이, 많이 먹는 잔.
네,
근데 이거 내가 설거지를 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냥 자, 이렇게 먹고, 버번은 보통 이런 잔에 많이 먹죠.
네.
물, 버번 이런 잔에 많이 먹는 이유가 버번으로 이렇게 먹으면은 알코올 향이 많이 나서 뭐 안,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저도 이거 먹다가 막 어? 이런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넓은 잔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된다. 그, 아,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어, 버번은 알코올 향이 더 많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좀 향이 그 얘네는 향이 알코올 향이 너무 세서 이렇게 넓은 잔에서 먹어야지 향을 맡기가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그래서 버번은 보통 이런 on the rock 잔에 많이 먹죠.
음, 음,
그리고 이런 잔에 이런 거 먹을, 먹어도 돼요. 뭐 얼음 타서 이제 on the rock으로.
음,
그래서 아무튼 얘는 버번, 얘는 이제 미국 위스키.
음,
버번은 미국에서만, 미국 위스키만 쓸 수 있대요.
음.
어, 이거 뭐 옥수수 이런 거 한 거고, 어, 이건 이제 입문용으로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죠?
네이키드 몰트?
이제 얘가 아마 제가 알기로 발베니 회사에서 한 걸 거예요. 그래서 막 얘 별명이 가난한 자의 발베니, 뭐 빈, 어, 어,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가, 가발.
근데 얘 잘 맡아보면은, 자, 한번 뚜껑 냄새 맡아보세요. 얘가 약간 위, 와인 향이 나요. 그죠?
음.
어, 그러네. 이게, 이게 와인, 코르크 와인 같은데요?
얘, 어, 그렇긴 한데 얘가 왜 와인 향이 나면, 나냐면 얘가 sherry cask라고 이제 셰리 와인을 숙성한 오크통에서 그 와인을 숙성을 해서 이렇게 나온, 그래서 여기 보면은 sherry cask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어, 네네네.
그래서 얘는 약간, 그래서 약간 먹기가 좀 편하대요.
어,
어,
음,
그리고 끝에 약간 쓴맛도 많이 안 나고 괜찮습니다.
음.
얘는 한번 맡아보실래요? 얘는 좀, 좀 셀, 셀 텐데. 얘는,
이건 완전 그냥 버번 위, 위스키잖아요.
얘는 지금 알코올 향이 좀 나요. 그래서
어, 얘는 진짜 세요.
그죠? 맡아보세요.
음, 좋네요.
그죠? 향이 다 괜찮죠?
네.
그렇고 이제 요 친구는 이제 그 최근에 위스키 파는 가게에 가서 가, 아, 갔다가 안 사고 그냥 구경만 하려 했는데 사장님이 엄청 흥분해가지고 막 어, 맞지?
마치 오늘 이솝과 같은.
진짜. 아니, 그분이 막 이렇게 했다. 아, 막 이렇게 막 보고 뭐 보러 오셨어요? 그래. 아, 뭐 보러 왔다기보다는 그냥 구경 왔는데 그러니까 아, 위스키 처음 뭐 최근에 입문하셨죠? 이렇게 어, 맞다고 어떻게 할까? 보통 그런 사람들이 구경 왔다가 자기가 이렇게 말해가지고 입 털면은 하나씩 사간다고 <laughs> 하는 거야. 그래서 뭐 하나 추천 한번 해주세요 했는데 어, 뭐 보통 비싼 건 안 살 것 같고 이러면서 막 뭐 뭐 이거 이거 해줬다가 어 이거 막 예전에 막 유튜브에서 본 것 같다니까 커티삭 얘는 물건이다 이러면서 막 해줬는데 얘가 내가 알기로 무슨 럼?
음, 안 깐 거네?
아니 깠죠.
안 깠어요.
어, 이것도 이게 럼, 럼, 럼 이런 건데 뭐 럼 위, 위스키, 아, 럼이 먼저였던 브랜드라고 들었어요.
음,
내가 자세히는 모르는데 근데 얘가 도수가 다른 거는 사십 도들이거든요.
어, 어. 네.
얘는 오십 도예요. 고도수예요. 그래서 이게 그게 럼 베이스여서 뭐 그렇다라고 했는데 나 잘은 모르겠어요. 내가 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그 위스키 좋아하는 막 유튜버들도 보면은 어 얘는 어 그 삼만 원 치고는 엄청 괜찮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 약간 엄청 가성비 중에 가, 좀 좋은 그런 위스키예요.
어, 음, 음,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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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 잘 안 날 텐데 얘만큼 약간 직관적으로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그죠? 근데 얘가 그 먹고 잔을 냄새 잘 맡아보면은 복숭아 향이 잠깐 날 때가 있어요.
음.
복숭아?
어, 나도 아직까지 한 몇 번 못 맡아봤는데 잔에 남은 냄새를 맡아보면은
먹고 자는 냄새가 뭐죠? 아, 네네네.
잔향.
어, 그런 것들을 좀 맡아보면은 복숭아 향이 좀 납니다.
음,
어, 네.
어, 먹고 자는 냄새를 했어요?
아, 네, 몰라요.
어.
못 들었어요.
아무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내가 이제 공항에서 큰 돈 주고 큰 맘 먹고 산 하쿠슈. 어, 얘는 이제 보면은 bittersweet이라고 얘는 얘네들은 다 나스라고 몇 년산 표기, 표기가 없는 애들이에요.
아, 그슈. 몇 년산이죠? 어. 아,
어. 뭐 이런 애들이 보통 그 몇 년산을 몇 년산이라고 하면 안 되고 몇 년이라고 해야 된대요.
몇 년.
어, 나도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몇 년산이라고 하면 안 된대.
음,
이게 또 몇 년인 게 보면은 최소 몇 년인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하쿠슈 십이다 그러면은 십이 그러니까 뭐 십이 년 숙성한 그런 것들을 쓰는 그 물, 그걸 쓰는 거잖아요.
음,
위스키들을 원액을. 그러면은 뭐 이십오 년 써, 쓴 것도 있고 막 또 있는데 제일 낮은 게 십이 년이어서 십이라고 쓴다 하더라고요. 그 최소 연수가 십이다.
음.
그러면 그죠?
싱글 몰트라고 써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blended처럼 뭘 섞지 않고 이거 한 cask 안에서 나온 그 원액을 썼다라고 들었어요.
아,
저도 정확히 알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제 하쿠슈는 약간 뭐니 피트라고 약간 좀 약국 냄새 나는 향이 있대요.
어?
근데 얘는 안 나요. 얘는 안 나더라고.
어,
나도 한 번도 난 적이 없었어. 얘는 근데 뚜껑이 이거여가지고 나진 않는데 얘는 맡아보면 카라멜 향 같은 게 조금 나요. 신기하게.
어?
그죠?
그러네. 완전 카라멜 팝콘이네.
음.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걸 다 먹어봤는데 얘가 진짜 맛있긴 해요.
아, 그래요?
얘가 조금 끝에 약간 에스프레소 맛 같은 것도 좀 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얘 오늘 같이, 같이 먹어봅시다.
하쿠슈 궁금하다. 하쿠슈 궁금하고, 근데 커티샥도 궁금하고, 저
음. 얘, 얘는 그럼 한 잔에서 한 입 한 입 한 입 이렇게 먹어봅시다. 왜냐면은 얘는 진짜 써가지고 나도 잘 안.
네이키드는 그냥 그냥 버번 느낌.
아, 얘가 버번. 얘가 이제 얘도 싱글 몰트예요.
아,
얘도 아, 얘, 아니, 얘, 얘도 blended다. 음. 얘도 한번 먹어봐요. 하이볼로 타 먹을 때 보, 보통 버번이나 이런 애들 많이 먹죠. 아니, 다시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얘는 먹어도 돼요. 음, 먹고 싶은 거 드세요. 끝입니다. 근데 일본에서 하쿠슈가 위상이 엄청 높대요. 들었는데 그 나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 야마자키 히비키가 있잖아요.
음,
그럼 보통 히비키 엄청 고평가된 위스키, 야마자키, 야마자키도 그 값은 아니다. 하쿠슈, 하쿠슈 너무 맛있어. 근데 야마자키 히비키, 아 야마자키 하쿠슈 줄게 뭐 가지려면 야마자키 이렇게 한대.
어,
약간 네임드가 야마자키 엄청 높대요. 근데 하쿠슈가 맛으로는 요즘 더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근데 얘는 공항에만 파는 거라서 얘 사십삼 도인가?
걔는 몇 도예요?
사십구 도인가?
확실히 요즘에 진짜 위스키에 빠졌네.
사십삼 도. 어, 맞아요. 좀, 좀 그런 것 같아요.
교육이.
뭐 잘 먹진 않아요. 그냥 진짜 진짜 코딱지만큼 먹을 때도 있고. 이건 네이키드 몰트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얘는 진짜 확실히 냄새가 직관적이다. 말린 과일 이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저 가끔 이렇게 먹을 때도 있어요.
조금만, 진짜 조금만. 어, 진짜 조금만.
진짜 이렇게 먹을 때도 있어요. 술 막 먹는데. 어.
저, 저 뒤에 있는 가방들을 치우고 싶네.
치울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미.
음.
아, 잠깐만요.
이게 보면은, 아, 그래, 이런 게 있어요. 또 잘 보면은, 자, 봐봐요.
그, 네. 그, 그런 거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렇게 남죠.
응.
이게 엄청 찐득하게 남는 게 이게 레그라고 한대요.
네.
그 와,
왜, 왜?
레그 레이즈.
레, <laughs> 위스키의 눈물이라고 한대요.
어, 그러니까 눈물 자국 같은 느낌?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찐득하니까.
아, 찐득해서.
잠깐만요.
음, 냄새 맡아봐요 한번. 이상한 거 하려고 하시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마셔봐, 진짜 마셔봐. 이게 먹, 먹고 오 초 동안 입안에 놔둬봐. 그냥 먹어봐요. 오 초 동안 원에 한 입에서 약간 굴려봐요. 그걸 먹고, 어, 먹고 내뱉으면은,
카라멜 맛 나요.
음,
먹고 코로 숨을 마시고 내뱉으면 그 또 그 향을 또 느끼는 그게 있대요. 정,
어, 어, 음. 내 스타일 아니에요.
별로. 아, 그래요?
누가 괴롭혔어요?
쎄. 쎄 이게 확, 확 화하네.
근데 얘가 좀 그런데,
근데 아니야. 난 아예 화 안 해.
그지? 근데 하쿠슈가 훨씬 나아.
동우가 술을 못해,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래서 얘가 좀 훨씬 나아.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이런 게 맛있다는 거지?
음, 그래도 다양한 맛이 나죠.
거지?
그냥 맡- 맡아보면 달달하기도 하고 과일 맛 같은 것도 나고.
음, 음, 음,
카라멜 맛이 나요, 저는.
그렇지, 꼭 그런 게 나지.
네.
음.
얘가 더 그래.
음.
근데 트레이스는 아니까,
네. 음, 좋았어.
아이씨.
트레이스는 아니까.
음. 근데 보통 이걸로 입문하다가 위스키 포기하지. 버번이 너무 써서.
아,
그래서 이런 걸 많이 한대요.
싱글 몰트.
응.
돌아가면서 하자.
다 한번 해보자. 어,
어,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너무 많아. 다시, 아, 다시 집어넣으면 안 돼.
그냥 먹어봅시다. 남기, 남기면 되죠.
남기면 하이볼로 하면 되지.
이제 거기 타 먹으면 되지. 근데 또 좋은 위스키였을 때 다 주고 싶어. 그냥 오늘 하이볼 제일 맛있는 걸로 합시다. 이거 먹어보고 한 입씩.
근데 하이볼이 원래 위스키야?
모르겠어. 그 하이볼이 잔이 높아서 하이볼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어, 하이볼.
하이볼이라고 하던데.
잠깐, 지금 무슨 소리가 나지?
볼. 아마 옆집일 수도 있고. 화장실 나오고. 옆집 씻나 보지. 그럼 여기 화장실 붙어 있어서 물소리 나고.
음.
근데 또 향이 좀 다른데. 맡아보시겠습니까? 네, 그럼 물로 약간 헹궈서.
어우, 세다.
네, 약간 멀리서 맡아야 돼요, 그거는.
세.
음.
세지?
얘는 향이 여기 적혀있어요.
그냥 위스키 향.
Nose, cloves, up, every, apricot.
어우, 난 역시 이
뭔 뜻이에요, 이게?
어디 있어요?
이 푸른은 알겠는데, 이게.
저도 몰라요. 애프리컷이 뭘까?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검색해보자.
하쿠슈가 제가 알기로 무슨 숲? 숲향 뭐 이런 게 좀 난대요.
숲이야.
근데 얘는 좀 안 나는 것 같아. 얘는 그 공항 에디션이라서 좀 다른가 싶기도 하고. 나 잘 모르니까. 근데 맛에서는 마누카 꿀맛이 나고 오렌지 마말레이드랑 카카오랑 음 그런 게 난대요.
마누카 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구, 살구래.
아, 살구 과일 향인 거네요, 결국.
응, 응, 응.
아씨, 디퓨저 냄새밖에 안 나는데. <laughs> 어, 이거 진짜 맛있어. 한입 해보십시오.
이거 형 입, 입에 머금고 그 약간 이, 이에 안, 치아에 안 대고 입 천장이나 입 안에서 이렇게 머금고 한 오 초 있어 보여.
아, 너무 센데?
좀 먹어봐요 한번.
나 딱 한 방울만 먹어볼게.
아 그렇게 말고 좀 조금만 더 먹어봐. 한 세 방울.
하나, 둘, 셋 방울.
근데 약간 이렇게 하면 안 좋을걸? 어, 그렇게 뭐 아무튼 먹어봐요. 먹고 싶은 대로.
울어?
엄청 화하고 엄청 세. 혀가 막 애려 거의.
어 그쵸.
어.
보통 그래요. 약간 끝에 약간 커피 맛 같은 거 안 나요?
조금 뭐 그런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말하면 또 그런 게 좀 느껴지죠.
음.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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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죠 이건데 이건 방금 거보다 낫죠.
음. 방금 거보단 나은데 전체적으로 위스키는 음, 음.
그죠? 처음엔 좀 힘들긴 하지. 어때 유진아 너는?
저는 좋아요.
별로. 그러면 이걸로 하이볼로 타 먹을까요 우리?
하이볼 타먹으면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워가지고.
응. 아 괜찮아.
커티샥 안 먹어봤잖아.
커티삭도 뭐.
숨까지 참아야 돼요?
무호.
음. 맛있어요.
오, 그래.
이거 근데 헹굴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해도 되나? 난 항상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응. 헤헤헤.
아니, 나 무슨 그 우리 에어비앤비에 그 와인 체험 이런 거 있잖아.
응. 사람 초대해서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자기 거 가지고 와서 <laughs> 해주는.
어. 이거 이거 돈 받고 하자.
그러니까.
한 명당 십오만 원 정도 받아가지고.
아 우리 집으로?
어.
응. 아니 방문해도 되지, 방문형으로.
근데 난 나는 보통 버팔로로. 근데 나보다 더한 사람인데 굳이 나를 왜 방문하는 거야?
방문하면 방문하면 여기 여기 그 백 같은 거 백 같은 거에 그 술
가방 가방 들고 따라라.
캐리어, 캐리어.
딱 넣은 다음에
<laughs> 얘로 근데 난 하이볼 타 먹었는데 괜찮았어.
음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조금만 조금만 너무 많이 따. 아까 너무 많이 따랐어.
근데 저게 버팔로가 없으니까
다 먹어도
됐어 됐어.
별로,
돼, 다 먹어도 돼.
이거 하얀색이네요?
그러니까 별로 아- 아닌데요?
아니 아니요, 얘 노래요.
조금 따라서 그래요.
위에서 보시면 그렇게 보일 거예요. 엄청 조금 따라서 그래요. 그죠?
잠깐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네. 얘가 고도수라서 조금 향이 셀 수 있어.
어? 얘가 조금 더 커피 향이 나는데요?
향이 좋죠? 아 그래? 커피 향이 나요? 나도 뭐 향을 다 안 보니까.
아, 아닌가? 이게 너무 알코올 향에 쪄들어가지고 다 그냥 커피 향 막 이렇게 나는 건가? 아, 너무 세.
한 입 드셔. 아, 안 먹고?
어, 일단 향만.
음, 커피 향. 아 근데 얘 때문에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잔을 똑같은 거 써서. 음, 커피 향이 진짜 난다. 그러니까 분명히 얘일 거야. 얘가 커피가 들어있거든. 또.
그지?
아니, 알코올 향이 훨씬 알코올 향이 나는데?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거 한 번 먹고 취한 거 아니야?
이게 다 주관적인 것 같아.
아니야, 완전 알코올 향이 엄청 세게 나는데?
먹어봐. 이게 이렇게 어플에 있거든? 맛, 맛이 뭔지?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풍미가 워낙 이렇게 두터워서 이걸 딱 먹으니까 입에서 알코올 향이 딱 나는 느낌이에요.
음. 음. 아, 그, 그치. 그럴 수 있어. 맞아.
아,
저거는 막 알코올 향의 느낌이 안 났는데.
어,
커티삭.
비싼 걸 먼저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저거의 약간 얇은 버전?
음.
좀
근데 도수가 세서 펀치감이 있다.
알코올.
바디감이 있다.
네.
그런 느낌이네요.
근데 저거는 스파이시한 반면 이건 알코올의 소주의 그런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이게 아무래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다섯 배 나니까. 자, 얘는 향에 건포도랑 배랑 감귤, 자두 뭐 이런 게 있고, 맛에선 복숭아, 다크 초콜릿, 바닐라 버지가 난대요.
음, 음.
그냥 피니시 여운으로는 견과류랑 카라멜 이게 난대요.
솔직히 지금 맛이 다 섞였어요.
사실 나도 이렇게 여러 개 먹어보고 항상 그렇게 차이를 잘 모르겠긴 해, 아직까지. 근데 확실한 건 얘가 맛있다는 건 조금 느껴진다 정도.
음.
얘는 여기 있어. 쉐리, 말린 과일 향이 나고, 맛이 카라멜, 뭐 달콤한 맛, 뭐 몰트 맛, 이렇게 버터 이런 맛이. 아, 이것도 한번 해봐요.
네.
여기 할게요, 그냥.
네. 물 안 하고요?
할게요, 할게요.
네.
불만 어, 내, 내, 내 컵째야.
그렇게 먹어야 안 취하지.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아,
얘 혼자 집에서 이러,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렇게 말하지 마요.
아니, 아니, 아니.
또 슬프잖아.
얼마나 좋아.
아니, 좋지. 그러니까 혼자 집에서 이렇게 위스키. 근데 혼자 먹는 거보다 맛있지?
어, 진짜. 그래서 내가 당신 들어오면 이거 깔려고 이렇게 아껴뒀던 거야.
어,
보통 이걸 많이 먹어요. 이거. 이거 두 개.
네이키드. 근데 이거는 뭐, 먹었다는 거에 비해 너무 꽉 채워져 있는데.
아, 진짜, 나 진짜 조금 이렇게 먹을 때가 많으니까 보통 술 먹기 그냥 이거 궁금해서 먹어. 좀 가서. 팔로 트리스.
이겁니다.
맡아봐요. 이건 진짜 카라멜 향이 많이 납니다. 견과류 향.
제가 먼저 오, 맛있다.
맛있지? 얘가 얘가 그게 이제 또 그게 있다.
응,
에, 그 위스키는 airing이라고 까고 뭐 엄청 맛없는 위스키도 까고 육 개월에서 일 년 뒤에 먹어야지 맛있다.
응, 응,
뭐 이런 얘- 여- 뒤에 먹으면 맛이 좀 다르다. 뭐 이런 얘기 있거든.
음,
그래서 막 탐나블린이라는 위스키가 사만 원이라는데 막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없다가 어떤 분이 막 육 개월 뒤인가 까먹고 있다가 까서 먹었는데 완전 맛이 달라.
응,
너무 맛있었게 먹었다.
응, 응.
막 이런 말 했다고. 얘도 지금 깐지 한 육 개월 됐어.
맛있다.
그치?
어, 맛있다고?
얘가 그래서 좀 맛있어.
나는 아, 나 위스키랑 안 맞나 봐.
동호는 원래 술이랑 잘 안 맞잖아.
얘는 어때요? 얘는 좀 어때요?
똑같아.
똑같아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그 하큐슈가 조금 그 풍미가 있는 것 같고
그러면은 얘로 위스키 먹읍시다 그냥. 응.
응,
나머지는 그냥 알코올 향이 심해.
응.
나는 그냥 오늘 안 먹어야겠다.
음, 얘는 진짜 알코올 맛이 많이 난다.
뭐? 어, 나는 진짜 커티 샤크가 훨씬 많이 났는데?
아, 얘는 좀, 얘는 도수가 높아서 또 더 그런 게 있나.
아,
근데 얘 진짜 맛있다, 이제.
응,
진짜 개맛 없었는데. 이제 진짜 너무 맛있어.
응.
그러면은 얘로 한번 위스키 먹어보고, 위스키는 어차피, 아, 하이볼 먹어보고, 하이볼은 좀 많이 안 속하니까.
네.
그다음 얘도 한번 먹어보고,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봅시다. 얘네는 뭐 잘 안 먹는 것 같긴 해. 아니, 뭐.
알겠습니다.
아니, 의자 가져올래.